여러분 안녕하세요. 앤더학생입니다. 자, 오늘은 동생 계정으로 로블록스를 하기입니다. 자, 이제 시작할 건데 오늘은 뭐 먼저 하지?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언더테일 술레잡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, 시작. 됐다. 이제 시작할 거야. 이제 뜰 거야. 시작 안 했겠지? 했나? 안 했나? 모르겠네. 했으면 점프맵 하고, 안 했으면 그냥 가고. 오케이. 어디냐 여기가? 왜 날라가냐? 여기가 어디냐? 여기가 어디래? 죽어야 되겠다. 일단 동생 캐릭이 너무 메롱메롱 메롱메롱. 난 점프맵을 하겠다. 아예 걸려. 오, 쟤 현질하는 사람인감? 나 몰라. 일단 해야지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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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다행이다. 점프, 너 점프. 여기 끝에 가스터가 있어요. 가스터. 만나보고 싶네요. 끝까지 가서. 또 오늘따라 렉이 안 걸린다. 오, 떨어질 뻔했어. 헛, 헛, 점프, 헛, 점프. 여기 또 이걸 다 깨면 미로가 있습니다. 미로를 깨야지 볼 수 있는 가스터입니다. 아이고 진짜 짜증난다. 거의 다 깼는데. 점프맵 오늘 다 깨고 싶은데 끝났다. Game over. lag 걸려. 뭐 사람들 많다 오늘. 와, 프리스크다. 언더펠 프리스크다. <laughs> 언더펠 프리스크야. 얜 도대체 언더펠 샌즈 옷을 입고 바지가 거의 똑같고 얼굴은 왜 고양이? 냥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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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 아이고, 힘들다. 응? 렉 걸렸어. 렉 심해. 순간 전화 온 줄? 방송하는데 전화 온 줄? 버스 왔어요. 누굴까요? 소리를 좀 차라다이. 소리를 켜야 되겠구만. 누가 어딨어? 어디 있어? 차라 어딨어? 얘 센즈야 뭐야? 센즈와 같은 옷을 입긴 했는데 거의 똑같네, 센즈. 오지마, 저리가. 차라 나쁜 사람 센즈 죽였어. 제가 이때 동생 계정으로 많이 할 거예요. 제 계정이 컴퓨터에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못해요, 컴퓨터로는. 어떻게 찍는지 몰라요, 방송을. 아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나도 올라갈래. 나도 갈래. What the 뻥? 안돼, 나 올라가고 싶어. 죽었어. 이런. 점프를 하면 되지 뭐. 이게 차라만 부금이 안 나오거든요. 다른 애들은 막 파피루스 이런 거 부금이 나와요, 여기에서. 그러니까 꼭 죽여보세요. 언태충은 꼭 죽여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 태미도 있거든요. 여기저기에 깔려있어요, 태미가. 저기 심장도 있네. 조금 이따 태미숍 가볼게요. 돈은 없지만. 태미 플레이크. 돈 내고 살 거야, 내가. 돈 내지가 뭐. 돈 내면 안 돼요. 아! 거의 다 깼는데 떨어졌어. 아. Oh my god, 거의 다 깼는데 떨어졌어요. 방금처럼은 못 갔어, 근데. 차라가 제일 안 좋은 캐릭이에요. 칼빵이 힘들어. 힘들, 힘들. 칼빵 힘들.
파피루스는 꽤 좋은 편인데 아스리엘이 제일 좋습니다. 스타블레이징이랑 그리고 뭐였지 그거? 무슨 이상한 게 있는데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 블랙홀 같은 게 막 빨아들이던데 아스리엘 중에 그런 기술이 없을 텐데 왜 그게 있을까요? 잘은 모르겠고 일단 재밌으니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또 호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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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돗. 렉이 심해요. 심해 바다처럼 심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재 개그에서 죄송합니다. 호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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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돗. 나 몰라. 일단 태미 상점 가보겠습니다. 얘 벽 안에 낀 템이고 이건 태미 조각상. 태미 플레이크, 태미 플레이크. 여긴 태미. 여기 내 친구 밥. 안녕, 난 밥이야. 안녕, 난 플로우야. 안녕, 난 센. 아우, 렉 걸려. 안녕, 난 센지야. 안녕, 난 에러 센지야. 안녕, 난 태미 플레이크야. 안녕, 나는 의지야. 안녕, 나는 태미야. 그리고 여기 또 내 친구 태미 플레이크야. 오, 안녕, 난 태미야. 아니, 태미 플레이크야. 그리고 여긴 내 친구 에러 센지야. 와, 안녕, 난 에러 센지야. 그리고 아, 끊김. 뚜 뚜비 나나 보 뚜비. 어? 센즈다. 우와, 센즈다, 센즈 일로와. 와, 센즈다. 나 센즈 좋아. 센즈다. 센즈. 이거 표현을 잘했어, 진짜. 응? 이런 로블록스 캐릭터가 있겠어? 오씨. 와, 안 돼. 아야. 와. 센즈야, 내가 좋아하는 센즈야. 왜 공격을 하니? 와, 진짜 디테일한 거야. 이 정도면 진짜 디테일. 아, 안 돼. 구경하다 죽었어. 센즈를 돈 내고 사야 돼요. 아스리엘, 그리고 언다인, 파피로스, 그리고 누구였지? 파피로스랑 그리고 또 토리맘이랑 그리고 아스고어도 있었나? 아무튼 그렇게 있는데 센즈랑 몇 명은 못해요. 거기에 베티도 사면 되니까 한번 사보세요. 돈 되는 사람들만요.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내 동생 캐릭이 안 보였었다. 오돗 떨어지면 안 돼요. 오돗 오, 안 떨어졌어. 토돗 호돗 호돗 떨어지면 안 될 텐데. 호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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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돗다 호돗다 가스터 블래스터. 아, 떨어질 뻔했어. 호돗 호돗 오, 계속 가스터 블래스터 소리가. 거의 다 왔어. 오, yes! 오, yes! 가스터다! 드디어 카스터. 가스터 블래스터. 가스터 블래스터. 어? 더 있잖아, 이런 씨. 더 있었나? 아, 몰라. 왜 포탈건이야, 뭐야. 태미숍으로 가야 되겠다. 어딨어? 여기로 가면, 관전이었지, 이거. 관전이야. 안녕, 센즈. 안녕하세요. 전 센즈예요. 바로 로블록스에 있는 센즈죠. 저 뒤에 있는 애는 프리스크입니다. 프리스크는 무표정이죠. 기덕기덕 기덕. 저는 오늘 사람들을 죽이려고 왔습니다. 근데 사람 데미지 별로 안 죽군요. 그 무슨 여자애밖에 안 죽었어요. 완전 개소리했죠. 기덕기덕 기덕 기덕.
게임 끝이구나 이제. 딱. 내 옷이야. 방금 나온 메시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일단 5초 남았군요. 게임 시작 5초, 2초, 1초. 제발 나. 저의 이름이 태미야 뭐야? 저희 멤버 쪽이니까 신경은 쓰지 마세요. 막 왜 저런 것도 안 마, 저런 것도 왜 어쩌고저쩌고 하지, 저한테 댓글로 하지 마시고 신경을 쓰지 마세요. 알았죠? 죄송합니다. 오, 파피루스다. 파피, 파피, 파피. 왜 부금이 안 나오지? 원래 부금 나왔었는데. 이건 누르면 안 되고. 또 옆으로 가봐 좀. 안 돼, 안 돼. 나 죽으면 안 돼. 안 돼! 나 안 움직였는데 근데 왜 맞음? 아! 내 몸이 분리됐어. 구경이나 해야지. 어디 있을까? 구경하는 것. 여기다, 여거, 여거, 톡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파피, 너 왜 나 죽였니? 왜 죽였냐고, 이 파피. 파피! 바닥으로 보기. 왜 돌릴까요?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렉인감? 오. 저놈도 죽었구만. 킥킥킥. 파피, 저 이거 제가 몬스터 걸리면 하겠습니다. 이게 뭐 이런 캐릭터 고를 수 있는 게 몬스터거든요. 몬스터가 돼야지 할 수 있어요. 오.
저기에 저 애들은 프리스크란 펜센즈 아님? 뜨헉. 둘이 붙어있다 죽은 거 아님? 저기에다 뼈다구를 던지지 말아요. 이 도그도그한테 던질 거예요. 쟤네는 왜 가만히 있지? <laughs> 가만히 있는데도 안 죽는 게 희한하네. 호익. 난 이제 그냥 도도도도도 렉 걸린다. 어, 왔다. 아직 몇 명밖에 안 죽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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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지금 그거네. 빠져나올 수 없는 거. 아, 가고 싶은데 빠져나올 수가 없어. 죽어야 돼, 무조건. 얘는 왜 벽만 보고 있대? 훗. 얘는 언더펠 충이 아닐까요? 그래가지고 쟤는 안 공격한 게 아닐까? 아마도 그거일 겁니다. 제발 이 다음 판에 나 몬스터, 할렐루야, 몬스터 해주시옵소서. 몬스터하고 끝내면, 빨리 끝내면 좋겠다. 아이고, 렉 걸린다. 오, 여기 패센지다 프레스, 아니 펠프리스.